한국 대표팀은 비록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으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혼과 뛰어난 경기력을 선보이며 패배보다 값진 감동을 선사해 많은 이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펼쳐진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슈퍼 오백 대회의 사 일차 일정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팔 강전이라는 중요한 길목에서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대한민국 선수단은 아쉽게도 준결승 진출이라는 최종 목적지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코트 위에서 보여준 그들의 열정과 가능성은 단순한 승패의 기록을 넘어 배드민턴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결과는 패배였으나 그 과정에서 보여준 투혼은 다음 대회를 향한 강력한 희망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여자 복식의 새로운 가능성, 이유림 김유정 조의 사투. 여자 복식 팔 강전에서 이유림 김유정 조가 마주한 상대는 세계 랭킹 이 위이자 이번 대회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인 말레이시아의 탄티나 조였습니다. 탄티나 조는 중국의 최정상급 복식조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파괴적인 공격력과 빈틈없는 수비력을 갖춘 말 그대로 세계 배드민턴계의 거대한 벽과 같은 존재입니다. 첫 번째 게임에서 이유림과 김유정은 자신들의 장기인 정교한 코스 공략과 영리한 경기 운영을 통해 상대를 끈질기게 추격했습니다. 세계 이 위를 당황하게 할 만큼 날카로운 스트로크가 코트 구석구석을 찔렀고 경기 흐름을 팽팽하게 유지하며 대등한 승부를 펼쳤습니다. 비록 두 번째 게임부터 상대의 빨라진 공격 템포와 노련한 완급 조절에 밀려 점수 차가 벌어지긴 했으나 강호를 상대로 보여준 초반의 집중력은 대한민국 여자 복식의 미래를 밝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전략적 운영과 숙제, 말레이시아의 벽을 넘기 위한 과정. 탄티나 조와 같은 강력한 공격형 복식조를 상대할 때 대한민국 대표팀이 주로 선택하는 전략은 긴 랠리를 통한 체력 소모와 빈틈 찾기입니다. 이유림과 김유정 역시 빠른 템포의 드라이브를 섞어가며 상대의 리듬을 깨뜨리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세계 정상급의 노련함은 첫 게임 이후 우리 팀의 전술을 간파했고 더 높은 수준의 압박으로 응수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과제는 명확했습니다. 빠른 템포의 운영이 막혔을 때 이를 타개할 제이의 전술적 유연성과 결정적인 순간의 스트로크 정확도입니다. 패배의 아픔은 크겠지만 세계 최정상급 선수를 직접 몸으로 겪으며 얻은 데이터는 그 어떤 연습보다 값진 자산이 될 것입니다. 고생한 두 선수에게 비난보다는 따뜻한 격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남자 복식의 투혼, 조성현 이종민 조가 보여준 희망. 남자 복식에서는 조성현 이종민 조가 말레이시아의 베테랑 고제페이 누루이지 조를 상대로 격전을 벌였습니다. 상대는 작년까지 세계 최정상급 전력을 자랑하던 팀으로 신예인 우리 선수들에게는 벅찬 상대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코트 위에서 보여준 두 선수의 모습은 패기가 넘쳤습니다.
특히 빠른 템포의 네트 플레이와 드라이브 운영은 전성기 시절의 서승재 김원호 조를 연상케 할 만큼 인상적이었습니다. 조성현의 전위 장악력과 이종민의 후위 커버 능력은 찰떡궁합을 자랑하며 상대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비록 경기 결과는 패배였지만 강한 상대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스타일을 끝까지 밀어붙인 모습은 현지 관중들의 박수를 이끌어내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미래를 향한 과제, 정교함과 호흡의 완성도를 높여라. 조성현, 이종민 조에게 남겨진 과제는 스트로크의 질적 향상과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입니다. 빠른 템포의 전술은 그만큼 높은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파트너 간의 유기적인 커버와 실수를 줄이는 정교한 플레이가 뒷받침되어야만 비로소 세계 수준의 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두 선수는 자신들이 가진 전술적 컨셉이 세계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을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전술의 완성도를 높여 실수를 줄이고 결정력을 강화하는 일입니다. 아직 젊은 선수들인 만큼 이번 경험을 발판 삼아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를 마치며 태국으로 이어지는 여정. 대한민국 선수단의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일정은 여기서 멈추게 되었습니다. 비록 메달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 아쉬움은 남지만 승리보다 값진 성장과 가능성을 확인한 무대였습니다. 세계적인 강호들 사이에서 기죽지 않고 투혼을 발휘한 선수들의 모습은 결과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제 시선은 다음 대회인 태국 마스터스로 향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선수들은 다시 라켓을 굳게 쥐고 훈련에 매진할 것입니다. 패배는 끝이 아니라 더 큰 승리를 위한 밑거름입니다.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표팀이 태국 무대에서 다시 한번 날아오를 수 있도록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선수들에게 작은 힘이 되기를 바라며 배림톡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선수단의 생생한 활약상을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및 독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다음 태국 마스터스 소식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그 이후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새로운 도약과 과제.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이천이십육의 여정은 비록 팔 강에서 멈췄지만 이번 대회는 한국 배드민턴의 미래를 짊어질 차세대 주자들의 가능성을 확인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자카르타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싸운 선수들의 투혼은 성적 그 이상의 가치를 남겼습니다. 여자 복식 이유림 김유정조가 남긴 희망의 불씨. 이유림과 김유정조는 이번 대회 팔 강전에서 말레이시아의 강호 탄티나 조를 상대로 고전했지만 첫 세트에서 보여준 날카로운 코스 공략은 분명 세계 수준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전술적 다변화의 필요성. 첫 게임에서 상대의 허를 찔렀던 빠른 템포의 드라이브는 주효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전술을 파악하고 공격 템포를 올렸을 때 이에 대응하는 수비 대전환과 랠리 조절 능력에서 다소 아쉬움을 보였습니다. 성장을 위한 자양분. 탄티나 조와 같은 공격형 복식조를 상대해 본 경험은 이들에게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힘으로 맞붙는 것이 아니라 셔틀콕의 속도를 죽이거나 네트 앞싸움에서 상대를 더 압박하는 정교함이 보완된다면 다음 대회에서는 다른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남자 복식 조송현 이종민조 공격적 운영의 가능성. 조송현과 이종민조는 비록 패배했지만 한국 남자 복식 특유의 빠르고 역동적인 스타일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서승재 김원호 조를 연상케 하는 이들의 유기적인 움직임은 현지 관중들의 박수를 이끌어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전후위 로테이션의 완성도. 조송현의 전위 플레이는 상대의 실책을 유도하는 데 탁월했고 이종민의 강력한 후위 스매시는 득점 루트로서 확실한 제 역할을 했습니다. 스트로크 정교함의 숙제. 세계 최정상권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결정적인 찬스에서 범실을 줄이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랠리가 길어질수록 스트로크의 퀄리티가 유지되어야 하며 파트너 간의 커버 범위를 더 세밀하게 조정하는 훈련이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시즌의 시작. 태국 마스터스를 향한 재정비. 인도네시아에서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선수단은 이제 곧바로 태국 마스터스 준비에 돌입합니다. 시즌 초반은 체력적인 안배와 함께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국가대표 세대교체의 연착륙. 안세영과 같은 간판 스타들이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일정을 조율하는 사이 이번 대회에서 활약한 젊은 선수들이 국제 무대 경험을 쌓는 것은 한국 배드민턴의 선수층, depth를 두텁게 만드는 핵심적인 과정입니다. 특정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는 탄탄한 팀 코리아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의 주요 목표 중 하나입니다. 팬들의 응원이 만드는 기적. 베림톡은 현장에서 들려오는 선수들의 거친 숨소리와 땀방울을 기억합니다. 승패를 떠나 코트 위에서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필요한 것은 냉정한 비판보다는 따뜻한 격려입니다. 인도네시아의 함성은 멈췄지만 선수들의 라켓은 다음 무대를 향해 더 힘차게 휘둘러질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그 이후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과제와 새로운 도약, 자카르타에서의 아쉬움, 그러나 확인한 가능성의 불씨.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슈퍼 오백 대회가 대한민국 선수단에게 남긴 것은 결과 이상의 데이터였습니다. 비록 안세영 선수를 비롯한 주전급 선수들이 대거 불참하거나 조기 탈락하며 입상권 진입에는 실패했지만 이유림 김유정 조와 조송현 이종민 조가 보여준 패기는 세대교체의 가능성을 충분히 시사했습니다.
특히 세계 랭킹 이 위인 탄티나 조를 상대로 첫 게임에서 보여준 코스 공략은 한국 여자 복식 특유의 영리한 경기 운영 능력이 차세대 선수들에게도 잘 전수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다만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의 격차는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중국 선수들의 특징인 파괴력 있는 스매시와 빠른 전환 동작은 한국 신예 선수들이 앞으로 반드시 극복해야 할 벽입니다. 이번 대회 팔 강전에서 드러난 것처럼 상대의 전술 변화에 기민하게 대응하는 유연성과 경기 후반까지 셔틀콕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근지구력 보완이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태국 마스터스, 다시 시작되는 설욕의 무대. 인도네시아에서의 여정을 마친 대한민국 선수단은 곧바로 방콕으로 이동하여 태국 마스터스 일정을 준비합니다. 이번 대회는 인도네시아 마스터스보다 등급은 낮지만 랭킹 포인트를 쌓아야 하는 신예 선수들에게는 오히려 더 기회의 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에서 고배를 마셨던 조송현 이종민 조는 이번 태국 무대에서 자신들의 전술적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려 메달권 진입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 마스터스에서는 동남아시아 특유의 고온다습한 기후와 체육관 내부의 미세한 바람 방향인 셔틀콕 드리프트를 얼마나 빨리 파악하느냐가 승부의 관건입니다. 대표팀 코칭 스태프는 지난 대회의 패배 요인을 철저히 분석하여 선수들이 실전에서 범했던 잔실수를 줄이고 스트로크의 정확도를 높이는 데 훈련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한국 배드민턴의 전략. 이천이십육 년은 한국 배드민턴에 있어 매우 중요한 한 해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컨디션 조절과 더불어 복식 종목에서의 새로운 조합 찾기가 병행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에서 시도된 실험적인 복식조들의 활약은 국가대표팀의 depth를 두껍게 만드는 귀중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세계 배드민턴 연맹의 상위권 선수 출전 의무 규정에 따라 선수들은 체력 안배와 성적 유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선수 개인의 기량 문제를 넘어 협회 차원의 과학적인 컨디셔닝 관리와 전략적인 대회 선택이 수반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멈춘 발걸음은 태국에서 다시 시작될 것이며 그 끝은 시즌 피날레인 월드 투어 파이널을 향해 있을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그 이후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내일을 묻다. 자카르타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치러진 이천이십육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슈퍼 오백 대회가 대한민국 선수단에게는 다소 아쉬운 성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라는 단편적인 지표 뒤에 숨겨진 우리 선수들의 투혼과 기술적 진보는 향후 이어질 아시아 투어에서 새로운 반전의 서사를 쓰기에 충분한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세대교체의 과도기에 있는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최강국들과의 격차를 어떻게 좁혀나가야 할지 명확한 숙제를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여자 복식의 새로운 가능성, 이유림 김유정 조의 교훈.
말레이시아의 탄티나 조와의 팔 강전은 세계 정상급의 벽이 얼마나 높고 견고한지를 실감하게 한 한판 승부였습니다. 탄티나 조는 중국 복식 특유의 파워와 동남아시아 특유의 유연함을 동시에 갖춘 팀으로 현재 세계 무대에서 가장 까다로운 상대로 꼽힙니다. 이유림과 김유정은 첫 번째 게임에서 정교한 셔틀콕 컨트롤과 상대의 허를 찌르는 코스 공략으로 대등한 경기를 펼쳤으나 상대가 전술적 변화를 준 두 번째 게임부터는 체력적, 전술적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를 통해 우리 선수들이 플랜 B의 중요성을 깨달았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상대가 자신의 장기를 간파했을 때 즉각적으로 템포를 늦추거나 수비 대형을 전환하여 흐름을 끊는 노련함이 필요합니다. 이유림 김유정 조는 이번 패배를 밑거름 삼아 랠리의 지구력을 높이고 고속 드라이브 대결에서도 밀리지 않는 근력을 보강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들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태국 마스터스에서 더 정교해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남자 복식의 세대교체, 조송현 이종민 조의 공격적 본능. 남자 복식에서 보여준 조송현과 이종민의 활약은 이번 대회 한국 선수단의 가장 큰 수확 중 하나였습니다. 세계적인 강호 고제페이누루 이지 조를 상대로 물러서지 않고 맞불을 놓는 공격적인 경기 운영은 현지 관중들의 박수를 이끌어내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네트 앞에서의 빠른 반응 속도와 후위에서의 강력한 스매시는 한국 남자 복식의 전통적인 강점을 고스란히 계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승부처에서의 미세한 실수와 파트너 간의 커버 범위 설정은 여전히 개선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 세계 수준의 선수들은 단 한 번의 빈틈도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기 때문입니다. 이종민의 수비 범위 확장과 조송현의 전위 킬링 능력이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실전 경험과 상호 간의 신뢰가 필요합니다. 이들이 보여준 빠른 템포의 배드민턴은 현대 배드민턴의 트렌드와 정확히 일치하며 완성도만 높인다면 머지않아 슈퍼 칠백오십 이상의 대회에서도 입상을 노려볼 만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태국 마스터스를 향한 재정비와 새로운 희망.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에서의 여정은 끝났지만 선수들에게 휴식의 시간은 짧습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태국 마스터스는 이번 대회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시즌 초반의 기세를 다시 잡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안세영을 비롯한 주요 랭커들의 컨디션 조절과 신예 선수들의 패기가 조화를 이룬다면 태국에서는 더 밝은 소식을 전해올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표팀은 이번 대회 종료 직후 현지에서 짧은 복귀 시간을 가지며 각자의 보완점을 점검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만큼이나 강조된 것은 심리적 회복 탄력성이었습니다. 패배의 기억에 머물지 않고 다음 랠리를 준비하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세계 최강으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배드민턴 팬들은 비록 이번에는 메달 소식이 없었지만 코트 위에서 흘린 우리 선수들의 땀방울이 머지않아 황금빛 결실로 맺어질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베림톡은 앞으로도 우리 선수들의 발자취를 끝까지 추적하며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하겠습니다. 태국 마스터스에서는 더욱 강력해진 스매시와 빈틈없는 수비로 승전보를 전해올 대한민국 선수단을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우리 선수들에게 따뜻한 격려의 댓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선수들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Backslash sign. 패배 속에서 발견한 보석 같은 가능성. 이번 대회 팔 강전에서 멈춰선 이유림 김유정 조와 조성현 이종민 조의 경기는 단순한 패배 이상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세계 최정상급인 말레이시아의 탄티나 조와 고제페이 누로이지 조를 상대로 우리 신예들이 보여준 투지는 한국 배드민턴의 저력을 다시금 입증했습니다. 여자 복식의 전략적 진화. 이유림 김유정 조는 첫 게임에서 상대의 강력한 스매시를 받아내며 정교한 코스 공략으로 대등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비록 두 번째 게임에서 템포 조절에 실패했지만 이는 경험 부족일 뿐 실력의 차이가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네트 앞에서의 세밀한 플레이는 향후 국제 무대에서 큰 무기가 될 전망입니다. 남자 복식의 속도전. 조성현 이종민 조는 서승재 김원호 조를 연상시키는 빠른 드라이브 싸움으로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전위와 후위의 유기적인 위치 변경과 과감한 네트 점령은 한국 남자 복식의 전통적인 강점을 계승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세계 정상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조각, 디테일의 완성. 배드민턴은 단 한 번의 스트로크 실수로 흐름이 바뀌는 예민한 종목입니다. 팔 강전에서 드러난 우리 선수들의 과제는 결국 완성도에 있습니다. 위기 관리 능력의 강화, 상대가 전술을 바꾸어 템포를 올렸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리듬을 유지하는 심리적 단단함이 필요합니다. 스트로크의 정교함, 찬스볼이 왔을 때 확실하게 득점으로 연결하는 결정력, 그리고 수비 상황에서 셔틀콕을 상대가 치기 어려운 곳으로 보내는 정교한 컨트롤이 보완되어야 합니다. 파트너십의 깊이, 복식 경기는 두 사람의 호흡이 절대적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서로의 빈자리를 메워주는 커버 플레이와 약속된 전술 수행 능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려야 합니다. 태국 마스터스로 향하는 결연한 의지. 인도네시아에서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대표팀은 곧바로 방콕으로 이동하여 태국 마스터스 준비에 돌입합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가 시즌 초반 몸풀기였다면 태국 마스터스는 본격적인 랭킹 포인트 경쟁의 장이 될 것입니다. 태국 대회에서는 이번에 노출된 수비 불안을 해결하고 좀 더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안세영 등 주력 선수들의 컨디션 조절과 신예들의 실전 감각 유지가 조화를 이룬다면 태국에서는 반드시 입상 소식을 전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맺은말, 팬들의 응원이 만드는 기적. 스포츠에서 결과는 기록으로 남지만 과정은 팬들의 가슴에 남습니다. 이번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에서 우리 선수들이 흘린 땀방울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자카르타의 습한 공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셔틀콕을 쫓던 그들의 모습은 다음 대회에서의 승리를 예감케 했습니다. 배드민턴 팬 여러분, 우리 선수들이 패배의 아픔을 딛고 태국에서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도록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박수 한 번이 선수들에게는 강력한 스매시 한 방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 배림톡은 태국 마스터스 현장의 생생한 소식은 물론 선수들의 훈련 뒷이야기까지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영광이 다시 찾아오는 그날까지 배림톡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